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5장 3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에 화면에도 나오고 주보 이렇게 열면 주보 안에도 있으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등하고 물음표 이렇게 돼 있어요. 요즘 날씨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감기 걸렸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좀 심하게 아픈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얘기 들으니까. 그래서 몸조리 잘하시고 아팠다가 나은 친구들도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여러분이 따뜻하게 안 입어서 걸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조심하고 건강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푹 쉬어요. <laughs> 푹 쉬어야 돼. 쉬는 게 최고인 것 같아. 학교가 여러분을 쉬지 못하게 할지라도 푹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으로 넘어가면요. 오늘 말씀에 좀 얘기해야 될 내용이 되게 많아요. 오늘 읽은 부분이 15절부터 33절, 내가 주보에 32절이라고 잘못 써가지고 김대우 선생님이 아까 착각하셨는데, 네, 33절까지가 참 얘기할 게 많은데 술 취하지 말라 이런 얘기도 있고, 범사에 항상 감사하라, 경외함으로 복종하라 이런 얘기도 있고, 갑자기 뜬금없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런 내용도 있어요. 오늘은 다른 것보다 이게 사실 제일 큰 문제라서 이 이야기를 다루려고 합니다. 요즘은 인권이 많이 올라왔죠. 여성 인권, 청소년 인권, 청년들의 인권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참 슬픈 건 많이 올라왔는데도 이 정도 수준이라는 게 참 슬픈 거고요. 과거에는 어땠을까를 얘기할 때 오늘 이 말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가끔 이걸 잘못 해석하셔서 아내들은 복종하고 잠잠해야 되고 남성들이 교회를 이끌어야 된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내들에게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조용히 해라, 잠잠해라 라고 한 이유가 왜 그랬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과거에요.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요, 여성은요, 인권 이전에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직장에서나 장례식을 치르다 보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여성 인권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한국은 성인 남성만 인간으로 취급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왜 장례 때를 얘기를 하냐면 상주는 여성은 될 수가 없죠. 사위가 되죠. 자녀는 이 여성, 딸이 자녀인데도 큰 딸이 상주가 되는 게 아니라 사위가 되거나 조카가 되거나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합니다. 여전히 그런 게 남아있어요. 그리스 로마 시대 때는 더 심했습니다. 그저 아이 낳는 도구로밖에 생각을 안 했어요. 그래서 심지어요, 성관계조차도요, 미안합니다. 좀 거북할 수 있어요. 그때 시대를 얘기하는 거니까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관계조차도요, 여성하고 안 갖고요, 어린 소년을 데려다가 키워서 그 소년하고 가졌습니다. 아이를 낳아야 할 때만 여성과 관계를 가졌어요. 그리스 로마 시대는 특히나 그게 심했습니다. 남성의 육체는 완벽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교가 전파되면서 상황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교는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은 모든 이들은 똑같이 하나님의 한 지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몸을 이루는 한 구성원이고 가족이고 공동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성들도 똑같은 자리에서 성만찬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 때 하는 갖춰진 성만찬 말고요. 그때는요, 그냥 예배 끝나고 같이 빵 떼서 나눠 먹고 포도주 같이 나눠 마시는 게 성만찬이었어요. 다 배고프고 다 힘드니까 다 같이 먹고 마셨는데 뭐라고요? 여성들도 세례를 받았으니 똑같이 교회의 일원으로서 그 자리에서 신분 귀천에 상관없이 귀족들도 있고 평민들도 있고 노예들도 있고 여성들도 있는 그 자리에서 모두 다 같은 빵과 포도주를 나눠 먹은 겁니다. 이 여성들이 나면서부터 물건 취급밖에 못 받던 이 여성들이요, 그곳에 있으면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들이 의견을 내봤어요. 그랬더니 그 의견을 받아들여 줍니다. 교회 운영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 나도 교회의 구성원이구나를 깨닫고 함께 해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답답했던 만큼 말하고 싶은 게 남성들보다 더 많잖아요. 더 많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교회 안에서는 아무 문제가 안 됐습니다. 집에 돌아가서도 그러기 시작하는 거예요. 문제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아까 말했다시피 그 시대에는요, 여성은 아이 낳는 도구 외에는 아무런 역할도 주어지지 않은 불평등을 넘어서서 여성을 물건 취급하는 시대였어요. 교회 안에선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됐는데 집에 가서 말하니까 어떻게 돼요? 맞고 와요. 맞는 건 양반이야. 때때로 죽임당하는 경우도 있어. 남편이 아내를 죽여도 아무 문제가 안 됐거든. 더 심한 경우에는 이혼당해요. 왜 죽임당하는 것보다 이혼당한 게 심한 거냐면요, 여성은 경제활동을 못했습니다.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 시대에는. 그러면 뭐예요? 몸 파는 거 외에는 먹고 살 길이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하는 거예요. 남편에게 복종해야 돼. 알았지? 아직은 아니야. 너희도 사람인 거 알고 소중한 거 알아. 아는데 남편에게 복종해. 그리고 남편들 너희들 교회에서만 같이 똑같이 여성들 평등하게 대하지 말고 집에 가서 너희 아내를 교회가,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교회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처럼 집에 가서도 아내들한테 그렇게 해. 너희가 바뀌어야 아내들도 숨쉬고 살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평등을 말하고 싶지만 시대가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니, 세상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니 지혜로운 방법으로 말을 한 거예요. 그 시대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으로 말을 한 겁니다. 집에서 조금 자제해. 여기선 괜찮지만 집에 가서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 라고 여성들에게 권고하고, 남성들에게는 야, 교회에서만 그러지 말고 집에서도 아내를 좀 사랑해봐. 너희가 바뀌어야 세상이 바뀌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올바른 일이요, 마법처럼 야, 이게 올바른 일이야 라고 알았을 때 딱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사람이란 게 참 연약해서요, 익숙한 걸 하려고 해요. 욕하면 안 좋다는 거 다 알아요. 그쵸? 다 알아요. 근데 깜짝 놀랄 만한 일은 딱 눈앞에 맞닥뜨리면, 아니면 길 가다가 갑자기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면 뭐부터 나와요? 욕부터 나오죠. <laughs> 아이씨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친구들하고 장난하다 보면 당연히 말이 막 나오게 되고 놀려먹게 되고 친구들을 깎아내리게 되죠. 안 좋다는 거 다 알아요. 하면 안 된다는 거 다 압니다. 모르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왜? 내가 들었을 때 기분이 나쁘거든. 나도 남한테 하면 안 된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드물어요. 어떤 것이 옳단 걸 알아도요, 그렇게 바뀌어가는 과정은요, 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뭘까요? 야, 이거 올바르니까 해야 돼라고 끊임없이 말하는 거 당연히 중요합니다만 어떻게 바뀌어나갈까, 어떻게 말해야 할까가 더 중요한 겁니다. 학교에서도 교회에서도 학생들이 그런 의견을 자주 얘기를 합니다. 아, 선생님들한테 말해도요, 아무것도 안 들어줘요. 우리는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하면 안 된다고만 하고 알겠다고 해놓고 전혀 들어주지도 않고 설명도 안 해주고요. 이거 먹고 싶은데 먹자고 말하셔놓고 말만 맨날 하시고 먹으러 가지도 않고요. 그쵸? 네. 다 같이 어울려 놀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라고 말합니다. 그럼 제가 뭐라 그러게요? 야, 계속 말해봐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들이 듣고 싶은 방식으로 말해봤어? 선생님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말해봤니? <laughs> 예쁘게 존댓말 하면서 조심스럽게 선생님 있잖아요. 제가 이게 먹고 싶은데요. 근데 혼자 먹긴 싫고요. 다 같이 먹으면 좋겠는데 혹시 언제 시간 있으세요? 우리 반 전체 다 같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예쁘게 말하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자친구가 안 생긴다 안 생긴다, 남자친구 안 생긴다 안 생긴다 하는 친구들 중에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성분들 중에 좀 드물어요. 남성 우리 남자친구들 중에는 많은데, 아, 제가 마음에 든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제가 그 친구들한테, 저도 연애 해보기 전엔 똑같았는데 연애 한번 해보고 나니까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뭐라고 말했냐면, 야, 바로 고백하지 말고 일단 자주 불러, 자주 만나, 자주 전화해. 그래서 누가 봐도 너희가 사귀는 것 같을 때 그때 말하는 거야. 그러면 그 친구가 그 말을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안 들어요. 가가지고 야, 너 좋아해, 사귀자라고 해버려요. 그러면 그 여성분은 어떨까? 어떤 기분일까? <laughs> 뭐지 이게? 라는 생각이 들죠. <laughs> 여성분들은 가끔 반대의 문제가 있어요. 정말 사귀는 것 같이 친하게 지내요. 근데 남자애들은 가끔 정말 친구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지낼 수 있거든요. 여성들하고. 근데 이 여성이 생각하기엔 뭐야? 이미 우린 사귀고 있어. 고백만 받으면 돼. 근데 얘가 고백을 안 해. 그런 친구들이 저한테 말하면 제가 뭐라 하냐면, 야, 한번 말해봐. <laughs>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도 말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좋아하면 마음 표현하는 게 당연한 거고 상대방이 당황스러워할 것 같으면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왜 그 당연한 게 안 될까요? 아직도 가부장제 사회라서 그래요. 아직도 남성이 주도해야 된다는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그대로 들어있어서 그래요. 남성은 무조건 고백하고 이끌어야 되고 여성은 따라가야 된다는 생각이 아직도 우리 안에 그대로 남아있어요. 무언가가 옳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 이걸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그동안 경험해왔던 기준에 따라서 살아요. 기준에 따라서. 우리도 모르게. 바뀌어야 된다는 걸 알고 무엇이 옳은지 알아도 바뀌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 당장 한 번에 바뀌려 그러니까. 오늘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바뀌어야 돼. 근데 바뀌는 건 참 좋은데 한 번에는 안 되는 거 알지? 천천히 가자. 차근차근 가자. 너희 여성들도 사람 맞고 평등해야 되고 똑같은 대우 받아야 되는 거 맞아. 근데 지금 그렇게 했다가 너네 죽어 잘못하면. 그러니까 차근차근 가자. 내가 도와줄게. 남성들부터 바뀌게 해서 차근차근 바뀌어가도록 도와줄 테니까 잠깐만 같이 참아줄래? 같이 해나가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고 그렇게까지 조심할 필요는 없어졌어요. 바뀌어가는 데 있어서 여러 방향들이 다 필요합니다. 그 필요한 모든 것들 속에서 항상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왜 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를 정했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시기를, 행동하시기를 원합니다. 고민하고 생각하기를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것을 해나갈 때 그것이 정말 옳은 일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주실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실 거예요. 차근차근 바꿔나갈 용기와 힘을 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교회가 세상을 많이 바꿔왔거든요. 사람이라고 취급도 못 받던 여성과 아이들을 사람으로 보게 됐고 이제는 그 인권을 외칠 수 있을 정도까지 왔어요. 그 과정에 교회가 관여했어요. 참 놀랍게도. 물론 중간 과정에 교회가 나쁜 짓을 하기도 했죠.
이제 바뀌어가야 해요. 그리고 기도하시고 고민하시고 바꿔나가세요. 여러분 생각에 바뀌어야 될 것들이 있다면 어떻게 말할까를 고민하시고 어떻게 행동할까를 고민하시고 행동하시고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겁니다. 세상을 바꿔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기도하기 원합니다. 반주해 주시고요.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 안에 혹시 어떤 억울한 부분이 있었다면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 학교에서 친구들과 관계 속에서, 선생님들과 관계 속에서, 교회 안에서 선생님들이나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억울한 것이 있었다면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바꿔나갈 수 있도록 용기를 달라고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겁니다. 지금 각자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목소리 내실 분들은 내셔서 하시고 마음으로 하실 분들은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서로 욕심을 지고 힘들도 아니고 힘든 일도 아니고 우리를 사랑을 나누고 평화가 사랑을 나누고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억울함들을 다 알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서로의 욕심과 욕심이 만나 누군가를 짓밟고 억누르고 억울하게 만들고 있음을 압니다. 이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우리가 누군가를 억울하게 만들지 않을 수 있도록 귀 기울일 수 있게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 서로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시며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